스트레이트인데 허리가 좀 잘록하시고요. 균형감이 좋아서 비율이 좋아서 우리가 말하는 glamorous한 몸을 갖고 계신 분들이 스트레이트 S형. 이런 분들은요, 몸을 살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좀 섹시미를 연출해주시면 좋으시고요. 짧은 허리라던가 상체의 부피감을 조금 보완해 주실 수 있는 스타일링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허리가 통짜이신 분들 있죠. 그래서 어깨랑 허리랑 골반이 거의 비율 차이가 없는 분들, 허리 라인을 살려주실 수 있는 옷들을 입어주시면 좋고요. 굳이 크롭 같은 거 입으면 오히려 배가 나와 보이고 그래서 어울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주인님 닝닝닝 체형으로 직선적인 신체 라인을 살려주고 굳이 허리를 드러내지 않는 스타일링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지방과 근육이 많아서 몸이 둥근 O형을 갖고 계신 분들 스트레이트 O형. 음, 풍만한 체형이긴 한데요. 부피감이 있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심플한 디자인과 소재 추천드리고 장점의 손목이나 발목, 긴다리들을 드러낼 수 있는 스타일링 추천드립니다.